그래서 사람이 진짜 지식을 배워야만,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야만 사람이 진짜로 똑똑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잠언 보겠습니다. 잠언 일 장 칠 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내 아들아, 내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내 어미의 법을 떠나지 말라. 아버지와 어머니의 법은, 훈계는 성경에서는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하나님을 공경하고 두려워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배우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모든 지식의 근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논리예요. 자, 자동차를 내가 가지고 있습니다. 자동차 고장나면 어디 가요? 카센터 가죠. 자, 카센터에서도 모르면은 어, 어디 어떻게 되는지 고칠 길이 없네. 어떻게 해요? 어디다가 문의, 문의를 해야 돼요? 차 만든 회사에 문의를 하죠. 그런 것처럼 우리 사람에 대해서 고장이 나면은 사람을 만든 분에게 물어봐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사람을 만든 분에게 배워야만 사람이 무엇인지를 알게 되는 겁니다. 그래야만 사람이 행동을 적당하게 사람답게 할 수 있고 사람답게 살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한 지식이 없기 때문에 사람들이 사는 게 고달프고 힘든 거예요. 동물보다도 덜 똑똑합니다. 동물들이 요 지나가잖아요. 고양이하고 요 강아지들 요새 반려동물 많으니까 지나가는 강아지나 고양이 자꾸 물어보세요. 너 나보, 네가 똑똑하냐 내가 똑똑하냐 물어봐요. 그러면은 사람 보고 뭐라고 그런 줄 알아요? 내가 더 똑똑하지. 나는 하나님 아는데 니들은 하나님 모르잖아. 이런다니까. 성경에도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심지어 짐승에게 훈계를 받는 내용도 나옵니다. 한번 볼까요? 민수기 이십이 장. 나귀가 여호와의 사자를 보고 발람 밑에 엎드리니 발람이 노하여 자기 지팡이로 나귀를 때리는지라. 여호와께서 나귀 입을 여시니 발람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무엇을 하였기에 나를 이같이 세 번을 때리느냐. 발람이 나귀에게 말하되 내가 나를 거역하기 때문이니 내 손에 칼이 있었다면 곧 너를 죽였으리라. 이건 무슨 말이냐면 이 발람이라는 선지자가 있었어요. 이 사람이 발락이라는 왕의 사주를 받아서 이스라엘을 저주하라는 그런 부탁을 받고 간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이 보낸 천사가 칼을 들고 딱 서가지고 그 길을 막고 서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나귀는 그걸 봤어요. 그래서 나귀가 안 가려고, 죽기 싫으니까 안 가려고 막 비비 꼬는 거예요. 그러니까 골목이다 보니까 이 말 탄 사람이 발이 음? 이 골목에 벽에 막 부대끼잖아요. 그러니까 막 때리는 거예요, 나귀를. 이 발람이라는 사람이. 그러니까 나귀가 그러는 거예요. 왜 때려? <laughs> 왜 때려? 내가 뭘 잘못했는데 왜 때려? 그러니까 발람이, 야, 내 칼 가지고 있으면 죽었어. 너 왜 똑바로 안 가? 그러니까 바보 아니에요? 저기 천사가 지금 칼 들고 서 있는데 당신 같으면 가겠어요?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자, 삼십삼 절 보세요. 천사가 이야기를 합니다. 나귀가 나를 보고 이같이 세 번을 돌이켜, 세 번이나 그랬어요. 내 앞에서 피하였느니라. 나귀가 만일 돌이켜 나를 피하지 아니하였다면 내가 벌써 너를 죽이고 나귀는 살렸으리라. 나귀 때문에 너 살았어. 이 말이에요. 누가 똑똑해요? 짐승이 더 똑똑하죠. 발람은 그 시대 당대에 가장 똑똑한 사람이었어요. 현자였고, 어? 주술사였고 마술사였고 선지자였습니다. 그런데 나귀가 더 똑똑했습니다. 요즘도 그런 거 많이 있죠. 자연재해나 뭐 지진이나 해일 이런 거 일어날 때 동물들은 다 피해서 숨잖아요. 사람은 <laughs> 멍하니 어? 피하라고 그래도 멍 때리고 있다가 어? 화를 당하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이 그만큼 무식하다 이 말이에요. 똑똑한 게 절대 아닙니다. 근데 내가 똑똑하다고 착각을 하는 거죠. 심지어 사람은 내가 누구인지, 누구인지도 모릅니다. 나 자신에 대해서도 모른단 말이에요. 자, 이야기 한번 해봅시다. 나는 누구입니까? 라는 생각을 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나는 누구입니까? 송규빈, 나는 누구입니까? 송규빈입니다. 이렇게 대답, <laughs> 대부분 하죠. 손규빈이는 이름입니다. 내 이름입니다. 그럼 나는 누굽니까? 나는 누굽니까? 한 문장으로 나는 뭐 뭐 뭐이다 라고 정의해 본 적이 있습니까? 그것도 안 해보고 살아간단 말이에요, 우리는. 그럼 내가 누군지도 모르고 내 눈이 보는 대로, 내 코가 냄새 맡는 대로, 내 입이 떠드는 대로, 내 손이 행하는 대로, 내 발이 가는 대로, 내 마음이 내키는 대로 해요. 내 마음이 내키는 대로 하는데 나는 어디 있느냐 말이에요. 자, 사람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몸이 있죠.
몸은 육신이라고도 합니다. 잘 먹고 잘 자고 잘 쉬고 안전하고 이런 기본적인 욕구가 있죠. 이게 깨어지면은 이상이 생겨요. 고통이 오죠. 짜증이 납니다. 두려움을 느낍니다. 이런 몸에 해당하는 겁니다. 문제가 생기면 의사나 약사를 찾아가야죠. 그 다음에 사람은 혼이 있습니다. 정신을 얘기합니다. 정신, 심리, 지식과 문화, 즐거움을 추구합니다. 근데 이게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돼요? 정신 이상이 생기죠. 우울증이 생기고 무력해지고 또는 광분을 합니다. 이상한 행동을 하고 사회적인 윤리가 말을 잘 듣지 않습니다. 이상이 생기면 어디 가요? 상담사, 전문가들을 찾아가야 되죠. 그리고 또 사람은 영이 있습니다. 이 영이 사람의 실체입니다. 하나님과 닮은 형상이에요. 종교성을 가지고 있고 영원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사람은 뭔가 살고 싶어하고 추구하는 것이 있습니다. 절대적인 윤리를 가지고 있어요. 세상 어디에서나 통하는 그런 윤리에 반응을 합니다. 근데 이것이 깨어지면은 미신이나 맹신을 갖게 되고 절대적인 윤리에 도덕의 감각이 없어져 버립니다. 그리고 막연한 공포심, 항상 무언가 불안한, 이게 채워지지 않아서 사람이 그렇게 불안하게 계속 돈을 벌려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만 이 영혼이 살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이 세 가지가 원하는 것이 다 다른 거예요. 몸이 원하는 것과 정신이 원하는 것과 영이 원하는 것이 다 다릅니다. 몸이 원하는 것은 밥이나 떡이나 빵을 먹으면 되죠. 혼은 문화생활, 독서, 이런 정신에 관한 것이 양식이 되죠. 영은 하나님 말씀이 양식이 됩니다. 이 세 가지가 유기적으로 잘 조화가 돼야 건강하게 만족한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그러지 않으면은 <clears throat> 계속 힘들게 사는 거예요. 사람들은 지나치게 몸이 원하는 것에 치중을 하죠. 항상. 그러다 보니까 정신이라든지 영이 결핍되어서 고장이 나는 겁니다.